신한은행 쏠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여자 프로농구 챔피언 결정 이 차전 경기 아산 우리은행과 부산 비엔케이썸의 경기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은행입니다. 박지현, 박혜진, 나윤정, 김정은, 김단비 선수입니다. 비엔케이썸의 베스트 오 나와 있네요. 안혜지, 이소희, 진안, 한엄지, 김한별 선수입니다. 이소희는 지난, 지난 경기 석점 네 개를 터뜨렸습니다. 인사이드 골밑 페이크 모션 두드립니다.
아, 좋아요.
첫 득점 박혜진.
아, 이렇게 김단비 선수의 공격이 어시스트로 간다 하면은
그대로 던지는 나윤정의 쓰리 포인트 흔들렸고요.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 김정은 다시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아우!
슈터 김정은. 리바운드 김정은입니다.
아, 김정은 선수 리바운드 뺏기지 않네요.
박혜진 안혜지를 따돌리기 직전 골밑 성공하는 박혜진입니다.
아, 좋아요.
가 두 점을 앞섭니다. 십 대 팔입니다. 일 쿼터 앞서는 비엔케이썸. 딥 쓰리를 던지는 박혜진입니다.
오!
다시 리드를 바로 찾아옵니다. 자세를 낮춥니다. 자, 김단비가 약간 부담을 느끼나요? 패스아웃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아라 석점. 리바운드 김단비 다시 골밑 언더슛 들어갑니다. 김단비 첫 득점 신고합니다. 네, 네.
손목 털기를 봐서는 삼 점 슛 들어갈 것 같아요, 안혜지 선수 오늘.
최이샘의 석점 들어갑니다.
이야, 좋아요.
One shot play 이십 대 이십 동점을 만들면서 일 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심상치 않네요.
야,
시계 돌려주고요. 사 초 시간 없는데요.
아, 좋아요.
뚫었어요. 박혜진입니다.
야,
자, 이소희가 김단비를 막을 수 있을까요? 돌아갑니다. And one!
아, 지금은 야, 계속 우리은행은 홈 공격에서 flex로 계속 돌고 있어요.
김단비 던집니다.
아, 좋아요.
득점 성공합니다. 작전 타임 이후에 바로 득점하는 자, 엄청난 식스 맨의 활약 김정은이고요.
작년, 예. 아, 좋아요.
커팅 들어옵니다. 어, 김정은의 패는 비엔케이썸.
아, 안혜지 선수가 잘해주기 때문에 이소희 선수는 벤치에서, 아, 좋아요.
김단비 페이크 모션 이후에 골밑. 자, 김단비가 슬슬 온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김한별 선수가 없이도 많은 경기를 치른 비엔케이이기 때문에 아, 나쁘지 않을 거예요.
네,
아, 좋아요. 포스트 플레이 김정은 선수.
김정은입니다.
야, 지금 이소희 선수가 파울 트러블 세 개 있기 때문에 아, 좋아요.
네, 골밑 김단비 그리고 박지현.
이야, 골밑 좋죠. 이 대 일 아웃. 아, 패스 기가 막히네요.
네, 박지현 넘겨주고요. 골밑 수비 비었습니다. 마무리하는 박지현입니다. 사 초 남았습니다.
아, 백스크린이 나쁘지 않아요.
박혜진 인사이드 이지 샷 해결합니다.
아, 좋아요.
최이샘.
지금 김정은 선수의 백스크린 이후에
전반전 팀 내 최다 리바운드였던 김한별 선수가 삼 쿼터에 현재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석점 박혜진 그리고 세리머니까지.
야, 정말 큰 거 나왔어요.
박혜진 김단비 석점을 선택합니다. 성공합니다.
아, 지금은
역시 스타는 스타네요. 우리은행 박지현 좋은 패스입니다. 골밑 리버스 기가 막힙니다.
아, 타이밍이 좋아요. 박혜진 선수 디펜스.
네. 자, 이소희 전담 마크 오늘 오!
아, 좋아요.
땡땡땡땡땡땡 땡땡입니다.
이야!
아, 엄청난 하이 페이크.
이야! 정말 기가 막힌 페이크였어요.
아, 박지현 선수 참 정말 성장했네요.
아, 박지현 선수요. 정말 대단했습니다.
네. 아, 뒤에서 투 건드린 김단비 이 공을 잡고 레이업까지 정리합니다. 삼 쿼터 완벽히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우리은행. 자, 박혜진은 따돌렸고 two-man game. 하지만 우리은행의 수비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 우리은행도 달려주네요.
고아라 커팅 가운데에요. 다시 코너로 들어갑니다.
오!
신나게 농구하는 우리은행입니다.
이야! 어, 이사빈 선수, 김희철 선수 돌아가면서 삼 점슛 전혀 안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인사이드 박지현 팔 개 칩니다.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리바운드 고아라가 이 공까지 잡아줍니다.
아, 정말 비엔케이 이런 부분도 잡아야 돼요. 오!
석점 박지현! 박지현! 노현지가 들어와 있고요. 자, 박지현 바로 림을 바라봅니다. 박지현 득점! 다시 득점!
아오!
김정은 fadeaway 던집니다. 김정은 해결합니다.
아, 김정은 선수?
어, 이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이야.
최이샘 이 초 남았습니다. 고아라 던집니다. 오우, 고아라
아. 오.
사 초 자연스럽게 던집니다.
아, 정말.
김단비 클리어 shot.
디펜스와 리바운드에 집중을 해야 돼요.
김단비 그대로 던집니다. two point 들어갑니다. 김단비.
네.
박혜진 던집니다. 가볍게 클린 샷입니다. 김정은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김정은.
아, 자신감 또는 앞으로의 자신감 많이 이어질 거예요.
네. 노현지가 던졌는데요.
오, 들어왔어요, 노현지 선수.
들어갑니다. 노현지까지 득점에 가담해줍니다. 김한별의 부상이라는 너무나 큰 암초를 만났습니다.
아, 그럼요.
네. 박다정 잘 빼면서 박다정까지 득점에 가담합니다.
어호!
이제 이십여 초가 남았고요. 박다정 다시 득점. 박다정입니다. 챔피언 결정 이 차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최종 점수 팔십사 대 육십칠로 홈팀 우리은행이 챔피언 결정 일, 이 차전 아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삼 차전 기분 좋게 부산으로 내려갑니다.